인터넷에서 굉장히 화제가 되었던 문제입니다. 이 질문의 정답을 무작위로 고른다면 정답을 맞힐 확률은 얼마일까요? 선택지는 다음 네 가지입니다. A는 25%, B는 0%, C는 50%, D는 25%. 만약 25%가 정답이라면 선택지 A와 D가 같은 값이므로 둘 다 정답이 됩니다. 그러면 4개 중 2개가 정답이므로 무작위로 하나를 고를 때 맞힐 확률은 50%가 됩니다. 즉 25%가 정답이라는 가정 자체가 모순입니다. 따라서 A와 D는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. 이번엔 50%가 정답이라고 가정해 봅니다. 그러면 4개 중 오직 하나만 정답이므로 무작위로 맞힐 확률은 25%가 됩니다. 그런데 25%는 다시 A와 D에 해당합니다. 즉 50%가 정답이라면 정답은 다시 25%가 되어버립니다. 이 역시 명백한 모순입니다. 따라서 C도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. 마지막으로 0%가 정답이라고 가정해 봅니다. 하지만 실제로는 무작위로 B를 고를 확률이 25%이므로 정답을 맞힐 확률은 0%가 아닙니다. 또다시 모순이 발생합니다. 따라서 어떤 선택지도 논리적으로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. 이 게임에서 유일하게 올바른 선택은 아예 풀지 않는 것입니다.